안녕하세요. 곰뿌야티비의 뿌야입니다. 오늘 제가 목소리 톤을 바꿔볼 건데 여러분들이 댓글로 투표해주세요. 첫 번째, 안녕하세요, 곰뿌야티비입니다. 약간 맹구 같은 느낌? 두 번째, 안녕하세요, 곰뿌야티비의 뿌야입니다. 약간 지금 말한 목소리거든요. 세 번째, 안녕하세요, 곰뿌야티비의 뿌야입니다. 그냥 유튜브 맨 시작할 때 그 목소리. 여러분들은 뭐가 제일 좋으세요? 아, 마지막 있다. 안녕하세요, 뿌야입니다. 래퍼 같은 느낌이고, 네 번째는 맞죠? 네 번째가 다섯 번째는 안녕하세요, 뿌야예요. 이 목소리는 안 들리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저 개인적으로 두 번째가 좋은 것 같아요. 두 번째가 아니면 두 번째 아니면 원래 기초 목소리가 좋은 것 같고, 아, 오늘은 목소리 콘텐츠가 아니라 오늘은 바로 다이소 깡을 해볼 건데요. 아, 쿠로미 쌈뽕아. 아, 쌈뽕하죠? 제가 좀 산리오를 좋아합니다. 아, 그 다음 자, 첫 번째로 제가 다음 주에 운동회를 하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 헤어핀을 샀어요. 안녕하세요. 헤어핀 원래 이거 보라색을 두 개 사려고 그랬거든요. 보라색이 한 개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핑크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샀습니다. 근데 이거는 꾸며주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좀 놔뒀고요. 그래서 제가 탑로더를 거의 다 썼어요. 그래서 작은 것과 이거 천 원, 얘네 둘도 천 원. 근데 일회용 한 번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한 개 더 있는데 천 원. 얘는 좀 더 큰 거거든요. 문구할 때 좋아요. 안녕. 그 다음 여러분 이것 봐요. 저 드디어 구했어요. 이거 사슴 버전, 이거 토끼 버전. 제가 바, 발견했는데 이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슬펐거든요. 근데 다시 또 왔는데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넘겨봤더니 까꿍 하고 있어서 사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진짜 많이 쓰시길래 우리 다이소에 있길래 사왔습니다. 줄렁 빼짤 따봉. 그 다음에는 제가 이거를 엄청 좋아하는 거거든요. 이거 초코 코코 만들어보는 초코펜 초콜릿이거든요. 이거 아주 쌈뽕이에요. 이거는 이따가 먹고 이거는 오천 원입니다. 일단 다른 것들은 다 뜯어볼게요. 머리카락 빼고 저거랑 쿠키랑 만드는 초콜릿이랑 일단 탑로더부터 떼줄게요. 큰 거 버전입니다. 이걸 까주세요. 내가 자꾸 이거 갈아줘야 돼, 탑로더는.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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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탑로더가 진짜 다 해. 다 해. 복합포장에서 다 한다고.
아, 너무 좋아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거 까줄게요. 쭉, 쭉, 왜 안 까져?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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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다음에는 여러분 제가 한번 운동회 준비하는 모습을 찍을까 하, 하는데요. 그거 찍을 건 찍, 찍고 찍을 건지 안 찍을 고민은 되거든요. 근데 우리 엄마가 나올 수도 있어서 어, 편집을 하면 되는데 괜찮겠죠? 일단 여러분들이 투표해주세요. 할지 말지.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모르겠어요. 일단 작은 담요 넣어. 이건 진짜 많아. 이거 기초가 제일 좋아요. 이거는 슬리브거든요. 음, 진짜 귀여워. 이게 천 원인 게 말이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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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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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렇게 뜯어야겠다. 여러분들 이렇게 뜯으세요. 아, 귀엽다. 헉, 약간 무서운데? 이게 몇 개지? 스물다섯 장이야, 이런 게? 우와, 무섭다. 근데 약간 가성비가 최고야. 역시 다이소. 그 다음 제가 좋아하는 동물이 토끼거든요. 근데 토끼가 나왔어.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역시 이거 만든 사람 진짜 상 줘야 돼. 그쵸? 그치? 이 슬리브지. <laughs> 너무 예뻐. 그 다음에 왜 지 혼자 여기로 왔냐. 그 다음에 이거 주의사항이 있어. 응? 여러분, 유아 손에 닿지 않게 보관하래요. 이거 칼 같은 건가? 모르겠어요. 나는 이거 처음 사봐가지고. 아예 긁힐 수도 있겠다. 음, 뜯기 겁나 어렵게 만들었는데. 나도 이걸 샀다. 제가 손톱을 왜 안 샀냐고요? 돈이 없어서요. 에이에스엠알.
아, 여러분 이거 산 김에 산 김에 제 피니쉬 보여드릴게요. 피니쉬는 뭐냐면요. 피니쉬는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아싸 뽀하죠? 근데 여러분 이것만 산 게 아니라 이거 스티커도 있거든요. 이거는 다음 편에 공개가 아니라 안 보여줄 거예요. 그냥 하트 스티커 뿐이에요. 근데 우리 엄마한테 상의를 해야 돼요. 찍을지 말지 다음 영상에서 한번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티비를 봐주신 여러분들, 제 찐 구독자, 아 여러분들 진짜 백만이 코앞이에요. 구십 명이거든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주세요. 안녕.